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자, 두산퓨얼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소 경제 관련주로 위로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주다가 어느 순간에 탁 꺾였단 말이지. 사실 이때 뭔가 종목에 문제가 있다라기보다는 한 두 가지 정도의 이유인데, 일단 일 번, 어, 대통령 후보 토론에서 또 수소 에너지에 대한 언급이 조금 굉장히 적었다. 어, 수소에너지에 대한 언급이 굉장히 적었다라는 실망감. 여기에다가 이 번, 어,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공매도가 엄청나게 많이 증가했다 정도가 아마 주요 이유였던 것 같아요. 뭐 그런데 이제 오늘 지금 이재명 관련주들이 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뭐 형지 글로벌, 뭐 오리엔트 정공, 이스타코, 이스타코 그냥 상한가 가버리네. 동신건설, 뭐 이런 애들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솔직하게 이야기해가지고 정치 테마주는 솔직히 끝물이거든요. 그런데 애지간하면 이재명 형님이 이게 대통령 당선될 가능성이 제일 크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아마 대통령이 당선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지금 당장에야 재명이 형님께서 뭐 풍력 발전에 조금 꽂히셨죠. 풍력 발전에 조금 꽂힌 이야기는, 이유는 뭐 그런 거지. 문재인 정부랑은 약간 선을 긋고 싶고, 그래도 친환경 에너지는 조금 해야 된다. 나는 약간 좀 글로벌한, 그 다음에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대통령이다라는 이미지는 만들고 싶고, 그래가지고 이제 풍력 발전을 이야기하는데, 늘상 제가 이야기하지만요, 모든 친환경 에너지 개발의 마지막은요, 그 뭐라고 해야 되냐, 그거예요. 그 제가 말하는 수소예요, 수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수소 에너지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쫙 하고 올라와서 툭 떨어지고 받쳐지는 이거 있잖아요. 이거 괜찮은 거예요. 어차피 이재명 이거 관련주 정치 테마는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어, 죽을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거 죽고 나면은 나중에 이게 정책주는 올라가요. 결국은 정책을 하면은. 그래가지고 지금 당장에는 시, 이 두산퓨얼셀 뭐 크게 막 걱정할 건 없을 것 같아요. 나는 어느 순간부터 받쳐지고 나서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음 아마 한 충분히 십만 원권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소 경제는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민주당에서 잡으면은. 왜냐면은 민주당을 주요 지지하는 지지층들이요, 결국은 뭐라고 해야 되지? 지지층들 자체가 수소에 대해서 진짜 뭐 진짜 엄청난 환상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 그 베이비 붐 세대들, 민주당 주요 지지층 나이대가.
그래가지고 이 수소에너지는 그냥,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어마무시하게 밀었잖아. 그 밑에 차, 이게 문재인 대통령 혼자만의 생각이겠어요? 그 밑에 주요 참모진들이 전부 다 이 세대잖아. 베이비붐 세대. 그래서 이 세대들이 수소에 미쳐있기 때문에 아마 이재명은 완전 그 세대고요. 그렇게 되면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봐야지. 어. 아니, 두산퓨얼셀은요, 대통령 애지간해 이재명 형님 되면은 된다라고 봐요. 그리고 막말로 김문수 형님이 된다고 해서 지금 수소 경제 안 할까요? 우리나라 지금 수소 자체적으로 윤석열 정부 때도 예산을 꽤나 많이 투자를 했었어요. 그냥 대놓고 하지는 않았지만은 원전을 키워주겠다고 했지만은 원전을 하면서도 겸용해서 수소를 같이 했단 말이야. 이런 것들을 감행한다면은 원전 예산을 조금 줄이면서 수소 에너지를 좀 더 많이 투자를 하겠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아마 어 무조건 수소 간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음 두산퓨얼셀 걱정은 제일 쓸데없는 걱정이다 라고 보고요. 솔직히 좀 더 이야기해가지고 반도체 아저씨요, 이런 거 안 틀려요 형님들. 어, 나 진짜 이런 거 잘 안 틀려요. 대, 대략적인 전망에 대해서는요. 그냥 뭐 이게 근거라고 할 수도 있고 감이라고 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인데, 내가 솔직히 형님들한테 이게 자랑하는 게 아니라 보시면은 제가 아, 봐봐요. 이거 저저번 주 금요일 날 샀던 것들이에요. 뭐 솔직히 이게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냥 금요일 날 이거 현대로템 뭐라고 하고 샀어요. 그냥 후회하면 후회할 것 같아서 매수. 어. <laughs> 현대로템 후회할 것 같아서 매수해요. 어, 이날 사가지고 툭 떨어지고 나서 쫙 올라갔거든요. 지금 이십칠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이십칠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그리고 밑에 실리콘투 보이시죠? 실리콘투 이거는 그냥 넥스트레이드로 샀어요. 심지어 영상 찍다가 아 형님들 이거는 진짜 지금 사야 될 것 같은데요. 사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이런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 사야 될 것 같은데 사야 될 것 같은데요 하다가 툭 떨어지고 나서 팍 올라갔단 말이야. 예, 얘 지금 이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 중이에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얘가 네, 이거 이 그냥 이날 산 것만 해도 지금 둘이 합쳐서 오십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내가 솔직히 이게 뭐 대단한 뭐 전망을 했겠어요. 현대로템 앞으로 방산주에 철도주에 이렇게 해가지고 무조건 올라간다고 봤고, 실리콘투는 말 그대로 차트식으로 자리 좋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두산퓨얼셀 차트 한번 볼까요? 차트 좋지. 왜냐하면은 올라가다가 뭔가 하나 꼬리를 쳐맞고 떨어지긴 했지만은 지금 지지를 하잖아. 지금 아래쪽에 지금 이틀 연속으로 지금 똑같은 지점 여기 어, 딱, 딱 지탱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받아주면은 무조건 올라간단 말이야. 차트도 이뻐요. 이런 게 안 올라간다라는 생각은 안 하고요. 나요, 나 이거 재명이 형님께서 친환경 이야기 할 때요. 친환경 뭐 플라스틱 적게 써야 된다 이런 이야기 할 때 내가 그냥 바로 들어가 산 거예요. 친환경 이야기 할 때. 어. 그러고 나서 이거 딱 이날 사고 나서 그 다음날 바로 수소에너지 이야기 나오고 빡 떴잖아. 그럼 이만큼 올라간 거야.
예. 지금도 한 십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에요. 이렇게 요거밖에 안 올라갔어도. 그러나서 이거 받치고 올라가면 더 올라가겠지. 목표가 내가 말했던 십만 원까지 올라가겠지. 물론 지금 현재 시장에서 정치 테마주, 뭐 형지글로벌 이러한 이재명 자체 개인에 대한 형, 이 정치 테마가 올라가는 건 좋지 않아요. 그런데 정책주는 올라가야 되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어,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거 뭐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형님들께 그냥 내가 매매하는 거 좀 공유를 해드릴게요. 지금 정책주 지구 끝까지 봐야 되는 거 맞고요. 두산퓨얼셀 나도 지금 가지고 가고 있고 고점 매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이거 봐봐요. 내가 바이오에 대해서 진짜 엄청 세게 이야기를 하고 다니거든요. 요즘 반도체 아저씨가 아니라 바이오 아저씨란 소리를 듣는데 온코닉 테라퓨틱스 이런 거 봐봐. 얘 솔직히 물려 있었거든요. 어, 물려 있었는데 여기에서 샀어. 여기에서. 그러나서 나는 바로 뛸 줄 알았는데 못 뛰고 그냥 후룩 가라앉았어. 대선주가 뜨니까 아무래도 바이오는 가라앉아야 되지. 그러나서 받쳐지길래 샀는데 금요일날 뚝 떨어졌거든요. 금요일날 아니 잘 버티다 갑자기 뚝 떨어졌어. 멘탈 상하지. 그러나서 월요일이 됐는데 밑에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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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 올라가는 거야. 지금 예, 본전 구간 이상에서 지금 가지고 가고 있어요. 물 한번 잘 타가지고. 그러면서 금요일날 이렇게 떨어졌는데 석이 나가는 상태에서도 월요일날 나 에이비엘 바이오 들어간 거야. 바이오로 들어간 거야. 물론 지금 오늘까지 좀 빠-, 올라갔다 꺾이고 있는데 나는 여기서 들어갔는데 뭐 상관이 있냐고. 거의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중인데. 그러니까 나는 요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뭐 나는 솔직히 수익을 내요. 수익이 제일 중요하고요. 이걸로 뭐 형님들이 가끔씩 뭐 장사하는 거 아니냐 이런 거 물어보는데 이 뭐 이걸로 뭘 장사를 해요, 솔직히. 어. 나는 이런 걸로 장사 안 해요. 그러니까 형님들 이거 누가 사요? 에이비엘 바이오 가자 이러고 아까도 봤잖아. 어, 그냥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아서 매수. <laughs> 이런 걸 누가 사요? 그래가지고 나 이런 거 안 해요, 형님들. 장사 안 하니까 그냥 받아가시고요. 대신에 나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놔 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 나는 수익으로요. 솔직히 먹고 살 만큼 먹고 살아요, 형님들. 뭐 내 새끼, 제 애가 세 명인데도 애들 교육도 시키면서 월급으로 뭐 카드값도 내고 전기세도 내고 뭐 수도세도 내고 옷도 사입히고 마누라 분기 한 번씩 가방도 사고 그래요. 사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게 마누라가 아홉 살 어리거든요, 저보다. 그랬는데 뭐 사실 좀 요즘에 학부형들이 좀 미쳐가지고 어리면은 무시하고 뭐 옷 좋은 거 안 입으면 무시하고 애들, 애들 옷을 그리고 막 자기들끼리 호구조사해서 막 무시를 한다니까, 사람을. 애 왕따 시키고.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좀 좋은 사치를 부리는데, 요 사치 아닌 사치를 부리는데 뭐 그래도 괜찮아, 먹고 살만해. 그러면서 나는 유기견도 조금 도와주고 고아원도 후원, 후원을 좀 해주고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음, 뭐 그냥 충분히 먹고 사니까 뭐 형님들도 그냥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고 따라 하시다 보면 수익은 많이 나올 거야. 이거 수익 나오면은 그냥 좀 나처럼 기부하라는 소리는 안 할 테니까 다른 사람들 좀 맛있는 것도 좀 사주고 밥도 사고 술도 한 잔 사고, 그래서 좀 집에 배우자분들한테 맨날 신경질만 내지 말고 좀 오늘은 수익 좀 많이 나온 날은 아유 여보 사랑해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어, 제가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집에서 영상 찍는데 개소리 들리죠? 저 유기견 진짜 <laughs> 데리고 와서 키우고 그러고 있어요. 형님들 어, 여유로운 삶을 삽시다. 이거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대, 어, 나 이거 용돈벌이 좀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걸로 좀 구독자가 많이 늘어서 좀 고아원의 애들 있잖아요. 좀 교육을 좀 제대로 좀 시켜주고 싶거든요. 애들이 공부를 좀 못해요. 내가 대구 있을 때는 솔직히 내가 수학, 영어 이렇게 가르쳤는데 이게 학원에 보내고 싶은데 이게 또 학부모들이 또 저 가난한 집에 고아인 애를 왜 뭐 자기 아들이랑 같은 학원을 가네 마네 하면서 이런 소리가 너무 많아서 뭐 정부 보조금을 쓰네만 염병 떠는 게 많아가지고 그냥 애들 그 원으로 좀 선생 좀 보내고 싶은데 내가 그 정도로 정기적으로 돈을 줄 만큼 여유는 안 돼요. 그래서 좀 구독, 좋아요 좀 많이 하고 좀 저 유튜브 수익 좀 나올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대신에 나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내가 개인 매매 하는 거야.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자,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꼭 남겨주시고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놔주세요. 자, 그리고 이것도 한번 볼게요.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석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예요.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